K-팝이 다시 한번 정상을 찍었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인기 OST ‘골든’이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 13년 만입니다. 세계적 인기를 견인 중인 케이팝 데몬 헌터스. 후속편과 실사 영화화 등 세계관 확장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는 가운데 인기 OST ‘골든’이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K-팝이 이 차트 정상에 오른 건 싸이 강남스타일 이후 13년 만인데요. 애니메이션과 K-팝 두 문화가 만나 만들어낸 이례적인 신드롬입니다. ‘골든’은 처음 93위로 차트에 진입한 뒤 31위, 20위, 9위, 4위를 거쳐 마침내 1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애니메이션 OST가 영국 오피셜 차트 정상에 오른 건 2022년 디즈니 엔칸토의 We Don't Talk About Bruno 이후 3년 만입니다. 이 곡은 한국계 미국인 가수 이재를 비롯해 오드리 누나, 레이 아미가 애니 속 K-팝 그룹 헌트릭스의 보컬로 참여했는데요. 작곡과 편곡은 테디와 24 더블랙 레이블 소속 프로듀서들이 맡았습니다. 과거 YG에서 빅뱅, 블랙핑크의 히트곡을 만든 바로 그 조합입니다. 이재는 BBC 인터뷰에서 ‘골든’의 성공은 초현실적이었다며 지금은 모두가 희망을 필요로 하는 시대이고 이 노래가 그 메시지를 전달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피셜 차트 컴퍼니 CEO는 ‘골든’은 K-팝의 세계적 확장을 보여주는 이정표라고 밝혔고 편집장 역시 올여름을 대표할 세대를 초월한 히트곡이라 평가했습니다. 골든뿐만 아니라 유어 아이돌, 소다팝 등 OST 수록곡들도 각각 10위, 11위에 올라 앨범 전체가 흥행 중이고 compilation 앨범 차트에선 6주 연속 1위를 달성했습니다. ‘골든’은 영국뿐만 아니라 미국 빌보드 핫100에서 2위를 달성했으며 스포티파이, 애플뮤직, 유튜브뮤직 글로벌 차트에서 1위, 국내 써클 디지털 차트, 멜론 월간 차트 1위도 모두 석권했습니다. 폭발적인 흥행에 힘입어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세계관 확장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미국 연예매체 더랩은 이 작품이 디즈니의 겨울왕국처럼 속편 애니메이션으로 이어지는 3부작 트릴로지, 실사 영화화, TV 시리즈, 뮤지컬, 스핀오프 등 다양한 확장 콘텐츠가 논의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포브스 역시 넷플릭스는 이 작품이 겨울왕국처럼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 잡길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넷플릭스에 따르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공개 한 달여 만에 누적 시청시간 2억 280만 시간, 시청수 기준 1억 3천만 회 이상을 기록하며 넷플릭스 역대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영화 1위에 올랐습니다. 싸이 이후 13년 만에 다시 차트 정상을 찍으며 K-팝의 저력을 입증한 케이팝 데몬 헌터스. 폭발적인 반응 속에 다양한 확장 가능성에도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